내란 특검은 내란 수괴 윤석열에게 더 이상 도망칠 곳이 없다는 걸 확실히 가르쳐 주십시오. 내란 수괴 윤석열이 내란 특검팀의 출석 요구에 불응했습니다. 윤석열이 특검 조사에 대한 두려움에 빠져 제 목을 조르고 있습니다. 그동안 감춰온 내란의 진실이 베일을 벗자 두려움이 커진 듯합니다. 강의구 전 대통령실 부속실장이 계엄 이후 새로운 계엄 선포문을 작성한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12.3 계엄이 헌법 82조를 위반한 사실을 뒤늦게 깨닫고 부랴부랴 부서란을 추가한 사후 문건을 만든 것입니다. 계엄이 위헌 위법했음을 명확하게 확인시켜주는 또 하나의 증거입니다. 외환 유도 혐의도 구체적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작년 10월과 비상계엄 직전인 11월에도 대북 무인기 침투 작전이 진행했다는 군 관계자의 진술에 더해서 당시 드론작전 사령관이 무인기 담당 중대장에게 직접 전화로 무인기 작전을 지시했다는 제보가 나왔습니다. 이처럼 위헌 위법한 비상계엄에 더해 북한의 무인기를 보낸 외환 유도 혐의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이 특검 조사를 회피하는 이유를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피의자가 조사를 회피하도록 내버려 둘 수는 없습니다. 특검은 출석 요구에 거듭 불응하고 있는 내란 수괴에 대해 체포영장을 속히 발부받아 강제 수사에 착수하십시오. 특검은 윤석열이 더 이상 도망칠 곳은 없다는 것을 확실하게 가르쳐 주십시오.